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법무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은 어떤 파트를 공부하다가 내가 이 파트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물론 간단한 것들은 간단하게 그 책에 있는 뭐 법무사 일 차 같은 경우는 뭐 해설지라든지 법무사 이 차 같은 경우도 어떤 관련 판례, 사실관계를 보면 뭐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봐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제대로 이해했는지 의심스러울 때도 있고요. 그럴 경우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설명할 수 있으면 이해된 겁니다. 그럼 설명을 누구한테 하냐? 가장 좋은 거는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이라는 거는 법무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은 같이 법무사 시험을 공부하는 수험생이겠죠. 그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공부는 혼자 하는 겁니다라고 누누이 강조했지만 정말 이런 친구가 하나 있으면 정말 좋은 거, 좋을 것 같아요. 같이 만나더라도 서로 어떤 난해한 주제에 대해서, 난해한 파트에 대해서 서로 설명하는 거죠. 설명해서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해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남들이 가르칠 수 있으면 완벽히 이해하는 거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친구가 있다면 그런 친구에게 어떤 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설명을 들은 친구가 아, 그렇네, 이해가 되고 납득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건 백 퍼센트 이해하신 거고 자기 걸로 소화하신 겁니다. 그렇게 확인하는 방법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난 그런 친구 없는데? 라고 한다면 앞에 인형을 하나 두세요. 제가 썼던 방법인데요. 예전 사법시험 시절 때부터 인형을 앞에다 갖다 놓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공부했던 파트를. 술술술 설명하다가 막힌다. 그러면 내가 아직 내 걸로 소화를 못한 거죠. 그러면 다시 책을 찾아보고 또 그분을 보고 다시 돕고 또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인형한테. 예. 그래서 또 술술술술 설명이 이해가 되고 내 스스로도 납득이 되면, 그리고 책에서 확인하고 그게 맞으면 자기 걸로 소화되는 거죠.
이런 방법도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거는 정말 같은 목표를 가진, 그 법무사 시험 합격이라는 같은 목표를 가진, 만나서 쓸데없는 얘기 안 하고 그런 얘기를, 그런 주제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그 방법이 가장 좋고요. 근데 그런 친구는 거의 없을 겁니다. 괜히 만나면 해가 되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인간관계라는 게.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 그날 공부했던 거 인형이나, 인형이라도 앞에 갖다 놓고 얘기를 하십시오. 꼭 뭐 인형이 아니라도 스스로 쉬는 시간에 목상에서 산책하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어떤 파트에 대해서. 스스로 중얼중얼 대면서. 그래서 막힘없이 술술술술 나올 수 있다면, 그리고 책상에 돌아와서 책을 찾아보니까 내가 설명한 거랑 똑같다고 한다면, 그러면 자기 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법무사 이 차에 대해서도 말씀했죠. 그 쓰는 연습 너무나 좋습니다. 근데 정말 힘들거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말할 수 있으면 쓸 수 있다고요. 그렇게 중얼중얼중얼 되는 습관을 들이시면 굳이 법무사 이 차 때 답안 작성 연습 별도로 시간 내서 안 하시더라도 괜찮습니다. 말할 수 있으면 쓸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내가 어떤 좀 난해한 파트를 공부했을 때 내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